예, 반갑습니다. 어, 오늘 그저 바라볼 수만 있어도, 예, 육재용님의 곡이죠. 예, 여기 이쪽에서 하면 조금 난이도가 좀 있죠. 그래서 예, 이 낮은 음에서 해보겠습니다. 솔. 그죠? 처음에 멜로디만 연습합니다. 예. 그죠? 예. 예. 하여튼 멜로디만 연습한 후에 코드를 집어넣으면 이제 C 코드야 뭐 솔, 그죠? 둘, 셋, 넷, 예. 둘, 셋, 넷, 예, 음, 음, 예, 음, 예. 자, 이런 식으로 코드와 멜로디를 섞어서 이 밤 한마디 말없이 슬픔을 잊고서 멀어진. 자, 여기까지 한번 배워보면 C 코드, 그죠? 예. 예, 이 밤. 기본 아르페지오 하나, 둘, 셋, 넷, 예. 이렇게 되고 그냥 밑으로. 예. 아, 나 이거 이, 이도 저도 싫다. 그냥. 예. 이 밤 한마디만 이렇게 이렇게 치는 게 있고, 이게 이렇게 예, 스크래치 미끄러지듯이. 예. 이 밤 한마디 말 없이 이렇게 쳐도 되고, 난 이것도 귀찮다. 예, 한 번만. 이 밤 한마디 말 없이 슬픔을 잊고서. 예, 이런 식으로. 예, 그 다음에 F 코드죠. F 코드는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. 굳이 뭐 이렇게 안 잡아도 됩니다. 뭐 이렇게 잡아도 되는데 뭐 굳이 뭐 난 베이스를 꼭 쳐야 되겠다. 그러면 이제 이렇게. 예, 하여튼 F 코드. 예. 다 기본 코드죠. 예. 예, 지 세븐. 예, 나오는 코드는 전부 다 C, D 마이너, 예, D 마이너, 그죠? 레파라. 음. 그래서 이제, 어, 레파라를 요, 요 포지션에서 가장 근접하기 위해서 라레 파 이렇게 잡았습니다. 라레 파. 제가 생초보 거기에 음을 적어놨기 때문에 그, 그 정도는 예, 연습을. 뭐 코드표도 있고 이렇게 잡아도 되고요. 이렇게 잡아도 되고요. 예, 이렇게 예, 하여튼 편하게 잡으시면 됩니다. 그다음 지 세븐 코드, 그죠? C 코드에서 올리고 내리고 이러면 지 세븐이죠. 뭐 C는 안 잡아도 상관없습니다. 어차피 뮤트 됩니다. 근데 이제 살짝 세우면 올리기 때문에 이제 잡아주면 좋겠죠. 예, 그렇게 되고 뭐 A 마이너 코드, 예, C 코드에서 내리면 A 마이너 코드. 이런 미사여구인데 하다 보면 예, 됩니다. 예, 그렇게 한번 천천히 해보면 이 밤 한마디 말 없이 슬픔을 잊고서 멀어진 그대의 눈빛은 그저 잊고져 작은 그리움이 다가와 눈물을 감을 때. 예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